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주의 성실과 주의 능력을 삶 속에서 순간순간 경험하는 귀한 한날 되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 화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가진 혀 그리고 말의 능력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야고보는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는 선생이었고요. 설교자였습니다. 늘 말을 많이 해야 하는 위치에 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음, 자기가 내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 책임이 따르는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이 말은 제가 이제 막 신학교를 가려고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정말 꼭 해주고 싶은 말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교회가 처한 현실 속에서 목회자로 살아간다는 것, 아, 정말 큰 부담과 고통으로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아, 세상의 조롱과 차가운 시선들, 또 권위가 사라진 목회자들, 이런 냉정한 현실을 마주할 때면 지금 이 자리가 얼마나 힘든 자리인가, 얼마나 엄중한 자리인가를 느끼게 됩니다. 아, 사실 제가 신학교 가기 전부터도, 어, 이럴 줄 알고, 어, 하나님이 저를 부르셨을 때 엄청나게 도망다니고 아니라고 부정하고 순종하지 않으면서 버텼어요. 음. 그런데 이 정도까지 무겁고 부담되는 자리인 줄은 그땐 잘 몰랐어요. 어, 그때 잘 몰랐으니까 순종했던 것이지, 그때 더 잘 알았다면 더 힘껏 버텼을런지도 모르겠어요. 원래 잘 아는 길은 더 못 가는 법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제 저의 목표는 한 가지입니다. 처음에 그 열정, 처음에 그 마음을 잃지 않는 것. 어, 평생 살면서 그 처음 마음을 잃지 않고 지켜낼 수만 있다면 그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목회자의 모습으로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 교회를 사유화하고 개인적인 욕심을 내고 또 진리의 말씀 말고 다른 것들을 전하기 시작한다면, 또 순수하지 못한 동기로 교회의 부흥을 꾀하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처벌하시되 목회자들은 가중처벌하신다는 것이죠. 제가 제 입으로 지금, 어, 아직은 난 순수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여튼 제가 이 시흥동산교회를 섬기는 동안 순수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어, 우리, 어, 성도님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절을 보시면 음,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실감나게 번역을 한다면 이런 말이에요. 우리는 다 넘어지는 사람들입니다. 만일 우리가 말하면서 실수하지 않, 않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완벽한 사람일 테죠. 그런 사람이 있다면 자신의 혀뿐만 아니라 몸의 어떤 부위도 다 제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칠 절과 팔 절에도 혀를 길들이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딱 잘라 말하고 있습니다. 말 실수하지 않고 사는 것은 애초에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차피 조심해도 실수할 수밖에 없다면 뭘 어쩌라는 것인가? 야고보의 권면은 매우 명확합니다. 우리가 나쁜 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조심하고자 한다면 분명히 언젠가는 실수하게 되어 있다. 하지만 오히려 적극적으로 좋은 말을 찾아서 하고 늘 찬송과 감사가 그 입에 끊이지 않게 한다면 자연적으로 말의 실수는 줄어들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혀는 몸의 여러 지체들 중에 비교적 작은 부위에 속하지만 그 작은 혀를 통해 나오는 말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누군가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혀를 놀리는 것이 그렇게 위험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경우는 경각심을 가지지 않고 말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음, 입은 개폐가 가능하죠. 일, 열고 닫는 것이 가능하죠. 내가 말하고 싶으면 입을 열어서 말하고 또 침묵하고 싶으면 입을 닫고 침묵할 수 있습니다. 눈도 마찬가지죠. 보고 싶지 않은 게 있다면 눈을 질끈 감아버리면 되죠. 하지만 우리의 귀는 어떻습니까? 귀는 늘 열려 있어서 듣고 싶은 소리든 듣고 싶지 않은 소리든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계속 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 듣는 사람이 선택적으로 들을 수 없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이 선택적으로 말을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듣는 사람을 배려하는 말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배설하는 말이 아니라 배려하는 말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말의 파괴적인 잠재력을 지옥의 불, 쉬지 않는 악, 죽이는 독이 가득한 무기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위험한 무기를 함부로 사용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특히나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입으로 찬송도 하고 또 정죄도 하는 것, 하나님 앞에 그 입으로 기도를 올리면서 또 그 입으로 남을 저주하기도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그 입으로 남에 대한 거짓 증거도 하는 것. 오늘 말씀은 그런 이중적인 행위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형제들아, 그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하면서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이면 거룩한 입으로 여겨야 될진데 어떻게 그 입으로 돌아서서 부정한 말을 담아낼 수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약수터에서 맑은 물이 나오는데 한 달에 딱 한 번 그 샘에서 악취나고 더러운 오염수, 도저히 먹어서는 안 될 독극물이 나온다고 가정을 해보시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 약수터에서 물을 계속 길어 드시겠습니까? 딱 한 번 오염수를 낸다는 사실로 인해서 음, 아무도 그 약수터의 물을 찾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어, 언제 그런 물이 나올 줄 알고 말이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무리 거룩한 모습으로 찬양을 올린다고 해도 후에 그 입에 저주의 말이나 남을 죽이는 정죄의 말이 나온다면 하나님은 이전에 있었던 그 찬양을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후에 또 다시 거룩하게 찬양을 한다고 해도 그 찬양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수 있으실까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찬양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말 한마디 한마디를 거룩하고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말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을 뒤집어 보면 우리의 말에는 위험 요소도 크지만 또 선한 요소도 굉장히 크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야구 선수의 손에 들린 야구 배트와 조폭의 손에 들린 야구 배트, 어떻게 다르겠습니까? 요리하는 엄마의 손에 들려진 식칼과 살인을 계획한 사람에 들려진 식칼, 어떻게 다르겠습니까? 소방관의 손에 들려진 로프와 자살을 결심한 사람의 손에 들려진 로프. 결국 여러분, 누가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력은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우리가 늘 선한 말과 칭찬의 말, 긍정의 말을 하기로 결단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혀와 입에서 맑은 생명수와 같은 거룩한 말들만 나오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단지 더러운 것을 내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소극적인 자세가 아니라 거룩한 것을 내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혀를 다루는 현명한 방법인 것이죠. 선한 말을 연습하십시오. 늘 찬양을 생각하고 또 남을 볼 때 비난거리를 찾지 말고 세심히 관찰하여서 칭찬거리를 찾아 표현하십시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주위에 늘 좋은 친구들을 많이 거느리게 될 것이고요. 또 여러분들 또한 그들에게 칭찬과 축복의 말을 들으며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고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선한 말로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말을 하며 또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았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한다 하지만 아버지, 이 같은 입술을 가지고 얼마나 더러운 것들을 입으로 내며 살아왔는지, 그 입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한다 했는지 아버지 앞에 부끄러울 뿐입니다. 주님, 이제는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또 내 안에서 선하고 아름다운 영이 풍성하게 일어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혀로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제 이 같은 혀로 아버지 악한 것과 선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선하고 거룩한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또 많은 사람들을 칭찬하며 세우며 살리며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